Yeah. 맑은 공기가 그리워. 전혀 달라진 게 없어. 어제와 오늘 그저께.
아마도 내일 모레도.
거울을 쳐다보면서 뭔가 어색함을 느껴. 어제와 오늘 그저께.
아마도 내일 모레도.
하루는 꽤나 길지만 일 년은 너무 빨리 가. 다들 비슷한 것 같아.
이런 게 당연한 건가?
새벽엔 잠이 안 오고 기상시간은 똑같아. 다들 비슷한 것 같아.
이런 게 당연한 건가?
만날 사람은 없고 만날 사람이 너무 많아. 집 가는 길은 멀고 가방은 늘 너무 무겁다. 친구는 많은데 친구가 필요한 것 같아. 연락은 많은데 연락할 사람이 딱히 없다. 시간이 늘 부족해. 딱히 하는 건 없는데 아니 하는 건 많은데 뭐라는 건지 모르겠으니까. 삶이라는 게 원래 이런 것 같은데 근데도 적응이 안 돼. 얼마나 더 지나 아무렇지 않아질런지. 흘러가는 시간이 난 언제쯤 아깝지가 않아질런지. 내가 잊어야 하는 일들을 잊는 과정이 난 언제쯤 아무렇지가 않아질런지. 맑은 공기가 그리워. 전혀 달라진 게 없어. 어제와 오늘 그저께.
아마도 내일 모레도.
거울을 쳐다보면서 뭔가 어색함을 느껴. 어제와 오늘 그저께.
아마도 내일 모레도.